힐스테이트환호공원주변맛집 오늘 또 시작합니다. 시리즈 2탄이죠. <laughs> 가온밀면, 여기는 줄섭니다. 물 밀면이랑 비빔 밀면이 있는데 비빔 밀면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새콤달콤한 게 감칠맛이 끝내줘요. 밀면이 색깔이 빨갛지 않고 약간 희덕스그리한 빨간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뭘까 하고 봤더니 국내산 고춧가루를 쓴대요. 그래서 맛이 개운합니다. 다 먹고 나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여기 만두도 같이 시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맛집 강남한우. 강남한우에 소찌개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소찌개는 포항 시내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소고기를 진짜 많이 넣어줍니다. 게다가 여기서 직접 만드신 반찬 같이 보글보글 끓여가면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면 그날은 컨디션이 좋아서 아마 모든 일이 다 잘 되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맛집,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같이 나오는 정식집이 있습니다. 바로 도르리 식당인데요. 여기 김치찌개랑 제육 세트 있거든요. 그거 시키셔가지고 드시면 김치찌개도 맛있고 제육볶음도 맛있어서 배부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맛집인데요. 나는 떡볶이, 샐러드 이런 분식류 먹고 싶다. 그러면 제가 가는 집인데요. 녹녹 카페입니다. 샐러드 전문점이면서 샌드위치 전문점, 게다가 떡볶이가 이 집은 또 왜 이렇게 맛있어. 그래서 <laughs> 스프까지 팔거든요. 그래서 떡볶이 스프, 샐러드, 샌드위치 저 다 시켜 먹습니다. 여튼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재료가 잘 소진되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불고기에 돌솥밥 좋아하시는 분에게 강추드립니다. 조선옥, 여기 점심 특선이 있는데 불고기가 그냥 불고기 아니고요. 한우 등심 불고기입니다. 한우 등심 불고기에다가 돌솥밥까지 나와요. 게다가 반찬도 정말 잘 나와요. 여기 정말 맛집입니다. 마지막으로 점심 특선, 수탁 있습니다. 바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1단지, 2단지 사이에 보면 수탁이라고 있는데 여기 되게 오래된 맛집이죠. 점심 특선에 닭게장을 정말 저렴하게 팔거든요. 근데 진짜 이만큼 줘요. 거기에 닭고기랑 갖은 채소가 정말 많이 들어있고 샐러드 바도 잘 되어 있어서 거기 맛있는 반찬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김치전을 구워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셀프로 구워 먹기도 하는데 안 바쁠 때는 직원이 구워주시기도 하더라고요. 그 김치전조차 맛있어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꼭이요.